오늘 처음으로 달래를 캤는데 자연산이라서 우리 거는 마늘만 해요. <gasps> 마늘 이렇게 통마늘만 하고 다듬다 보면 이렇게 보슬기가 나오는데 뭘 하나하나 다 씻어서 먹어도 되지만 이거를 밭 고랑을 길게 판 다음에 이렇게 하나씩 심으면, 하나씩 이렇게 뜸뜸 심으면 요 사이사이 예, 잡풀이 많이 나와서 관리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이 정도, 이 정도, 자, 이 정도씩 고랑을 파고 묻어주면 이렇게 사이사이 잡풀 나는 것도 방지하고 캘 때 한 움큼 이렇게 쥐고 캐면은 수확하는 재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캔 밭에도 가을에 다시 또 올라와서 또 먹을 수 있고, 네, 가을 거는 봄 거보다 약간 이파리가 식감이 빳빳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그 가을에 캐 먹어도 되고 안 캐 먹고 놔두면 이파리만 겨울에 얼어 죽었다가 다시 여기 땅속에서 있다가 봄이면 이렇게 오늘처럼 새싹이 올라옵니다. 여기 얘는 이렇게 귀걸이처럼 이렇게 달고 있는 거, 여기 캐다 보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그게 바로 또 종자가 되는 겁니다. 귀걸이처럼 달랑달랑달랑. 요 대파 같은 거는 뿌리를 자르고 먹지만 달래는 뿌리까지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봄나물 몸에 좋은 건 누구나 다 알죠? 두말하면 잔소리. 요거를 갖다가 음, 이 정도면 한 나는 세 군, 세 군데 정도로 나눠서 파묻어 놓으면 이제 금방 올라옵니다. 싹이. 아, 손이 이렇게 거칠어져도 봄나물 캐는 재미에 푹 빠져서 손이 거칠어지는 줄도 모르고, 봄은 정말 설레이는 계절, 생명의 계절.